여러분, 쿨타임을 일단 십 초? 이렇게 찍는 순간 그 스킬은 미래가 정해집니다. 유저가 한 번 쓰고 아 또 기다려? 하면서 다음부터는 안 눌러요. 오늘 결론부터 십 초 안에 말할게요. 쿨타임은 몇 초가 아니라 전투 리듬이랑 한 사이클에서 몇 번 쓰게 할지, 그리고 쿨 도는 동안 뭘 하게 할지를 먼저 고정하고 그 다음에 위력 가동률을 납득시키는 이유, 카운터 가능성, 스트레스 상한으로 최종 길이를 맞추는 겁니다. 자, 이 기준만 들고 가면요, 쿨타임 때문에 스킬이 망하는 일 확 줄어듭니다. 안녕하세요. 게임 기획하고 가르치는 너굴쌤입니다. 오늘은 흐름이 딱 다섯 개예요. 첫째, 전투 리듬 한 판에서 큰 결정을 몇 번 하게 만들 건지. 둘째, 한 사이클 이 스킬을 사이클당 일 번, 이십삼 번. 셋째, 대체 행동 쿨 도는 동안 유저는 뭘 하죠? 넷째, 위력 가동률 자주 못 쓰는 이유가 체감되게 만들기. 다섯째, 카운터 가능성 스트레스 상한 피할 수 있으면 짧아도 되고 못 피하면 길어야 하고 무엇보다 짜증의 한계를 넘으면 안 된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쿨타임은요, 스킬 하나의 문제가 아니라 전투 전체의 박자 문제예요. 유저가 한 판에서 큰 결정을 몇 번 하게 만들 건지부터 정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보스전 이 분짜리인데 내 궁극기가 구십 초면 멋있지 않을까? 이렇게 가면요, 어떤 판은 한 번도 못 쓰고 끝납니다. 그 순간 유저는 내가 못해서 못 쓴 건가? 가 아니라 게임이 날 안 쓰겠네? 로 받아들여요. 반대로 한 판에 큰 포인트가 삼 번 있어요. 패턴 전환, 쫄 소환, 그로기 이런 큰 장면이 삼 번이면 강한 스킬도 그 장면 중 최소 이 번은 선택지로 올라야 하거든요. 실무에서 이걸 어떻게 쓰냐면요. 먼저 종이에 이렇게 씁니다. 이 콘텐츠에서 유저가 크게 힘을 주는 순간이 몇 번인가? 그리고 그 순간에 스킬이 참여할 자격이 있는지부터 봐요. 한 줄 실천 팁. 쿨타임 정하기 전에 전투를 큰 장면 서른다섯 개로 쪼개서 먼저 표시하세요. 그 장면에 못 끼면 쿨타임 숫자 맞춰도 소용없습니다. 브릿지로 넘어갈게요. 전투의 박자를 잡았으면 이제 스킬 하나를 더 좁혀서 봐야죠. 두 번째 기준은 한 사이클입니다. 이 스킬이 사이클당 일 번인지 이십삼 번인지부터 정해야 돼요. 여기서 말하는 사이클은요, 게임마다 다르죠. 어떤 게임은 버프 걸고 딜 물고 빠지고가 사이클이고, 어떤 게임은 스킬 네 개 굴리는 로테이션 십 초가 사이클이고, 어떤 게임은 몹 웨이브 하나 정리가 사이클이에요. 근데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사이클이 정해지면 유저는 그 안에서 버튼의 역할을 기억합니다. 이거는 열 때 쓰는 버튼, 이거는 마무리 버튼, 이거는 위험할 때 보험 버튼. 만약 사이클당 일 번 쓰는 버튼인데 쿨이 사이클보다 짧으면 어떻게 되죠? 유저가 매 사이클마다 지금 써야 돼? 아껴야 돼? 를 고민하느라 피곤해져요. 반대로 사이클당 삼 번 쓰는 버튼인데 쿨이 길면 그 버튼은 로테이션에서 빠지고 있으나 마나한 스킬이 됩니다. 실무에서는 이렇게 빡습니다. 이 스킬의 정체성은 사이클당 일 회다. 그럼 쿨타임은 사이클 길이랑 같이 움직여요. 한 줄 실천 팁. 스킬마다 사이클당 목표 사용 횟수를 먼저 적고 쿨타임은 그 다음에 적으세요. 숫자부터 적는 순간 정체성이 흔들립니다. 좋아요. 사이클까지 정했으면 이제 진짜 치명타가 나옵니다. 대부분 여기서 망해요. 쿨타임이 길어서 불만이 생기는 게 아닙니다. 쿨 도는 동안 할 게 재미없어서 불만이 생겨요. 생각해보세요. 강한 스킬을 썼어요. 그 다음 십이 초 동안 할 게 평타만 치기인데 평타가 심심해요. 그럼 쿨 십이 초는 대기시간이 아니라 벌칙이 됩니다. 반대로 기본 공격이 재밌거나 쿨 도는 동안 쓸 수 있는 작은 스킬들이 의미있게 돌아가면 쿨이 좀 길어도 유저는 납득해요. 왜냐면 기다리는 게 아니라 굴리는 중이니까. 실무에서 쿨타임을 정할 때 저는 이런 질문을 무조건 넣어요. 이 스킬 쓴 직후 오 초 동안 플레이가 재밌나? 여기서 재미가 없으면요, 쿨을 줄이는 게 아니라 대체 행동을 강화해야 합니다.
비유 하나 해볼게요. 쿨타임은 광고가 아니에요. 유저한테 강제로 보게 하는 대기 화면이 아닙니다. 쿨타임은 다음 박자를 만들기 위한 공백이에요. 그 공백도 음악처럼 리듬이 있어야 합니다. 한줄 실천 팁. 스킬 하나 정하면 바로 그 다음 오 초에 유저가 하는 행동 두 개를 같이 설계하세요. 평타 강화, 이동기로 자리 잡기, 보조 스킬로 연계 같은 걸요. 자, 이제 여기까지 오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그럼 센 스킬은 쿨을 길게 하면 되나요? 여기서 네 번째 기준이 나옵니다. 센 스킬일수록 자주 못쓰게. 이 말 자체는 흔한데요. 문제는 왜 자주 못 쓰는지가 플레이에서 체감되느냐예요. 유저는 숫자를 보고 납득하지 않습니다. 유저는 경험을 보고 납득해요. 예시 들어볼게요. 어떤 스킬이 광역으로 다 쓸어버리는 급이에요. 근데 그냥 쿨을 삼십 초로 늘렸어요. 그러면 유저는 그냥 막았네? 라고 느껴요. 그럼 납득시키는 방식은 뭐냐? 센 만큼 조건이 있다가 체감되게 해야죠. 위치를 잡아야 한다. 캐스팅 중에 맞으면 끊긴다. 자원을 모아야 한다. 또는 명확한 타이밍 창이 있다. 이렇게 되면요. 쿨이 길어도 아, 이건 내가 준비해서 쓰는 버튼이구나로 바뀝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거예요. 쿨타임은 제약 중 하나일 뿐이고 제약의 이유가 플레이에서 보이면 납득이 생긴다. 한줄 실천 팁. 쿨을 늘리기 전에 왜 강한지를 설명하는 플레이 조건을 한 개 먼저 붙이세요. 조건이 없는 쿨 증가가 제일 싫어집니다. 좋습니다. 마지막 기준으로 가볼게요. 여기가 실무에서 욕먹는 쿨타임과 칭찬받는 쿨타임을 가르는 선입니다. 다섯 번째는 카운터 가능성이에요. 상대가 피할 수 있으면 쿨이 짧아도 납득이 됩니다. 왜냐면 당했다가 아니라 내가 못 막았다가 됐거든요. 반대로 피할 수 없고 맞으면 무조건 손해면요. 그건 쿨을 길게 가져가야 합니다. 안 그러면 플레이가 실력 싸움이 아니라 맞는 시간 기다리기가 돼요. 이건 피브이피든 피브이든 똑같아요. 피브이에서 보스의 불가피한 강제 피해가 자주 나오면 유저는 학습으로 극복을 못하니까 스트레스가 누적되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꼭 보는 게 스트레스 상한입니다. 이 스킬은 몇 초마다 한 번 터져도 유저가 아, 또? 가 아니라 오케이, 다음엔 내가 이렇게 해볼게가 나오느냐. 실무적으로는 이렇게 체크합니다. 회피 방어 이동 차단 같은 대응 수단이 있는가? 대응에 성공했을 때 보상이 체감되는가? 실패했을 때도 납득 가능한가? 이 세 개가 없으면요. 쿨타임을 아무리 숫자를 예쁘게 맞춰도 욕먹습니다. 한줄 실천 팁. 짧은 쿨을 주고 싶으면 반드시 피할 수 있는 창을 같이 설계하세요. 쿨을 짧게 하는 대신 카운터를 열어주는 거죠. 자, 이제 전체가 연결됐습니다. 정리를 깔끔하게 묶어볼게요. 오늘 핵심은 이거였죠. 쿨타임은 숫자가 아니라 설계의 결과다. 기억해야 할 포인트 세 가지로 압축하며 일. 전투 리듬부터 잡아라. 큰 장면 몇 번인지, 거기에 스킬이 들어갈 자리가 있는지. 이. 사이클당 사용 횟수 대체 행동을 먼저 고정해라. 쿨 도는 동안 재미가 없으면 쿨은 고문이다. 삼. 마지막으로 위력 가동률의 납득 이유, 카운터 가능성, 스트레스 상한으로 최종 길이를 맞춰라. 이렇게 하면 그럴듯한 숫자가 아니라 플레이가 납득하는 쿨타임이 나옵니다. 이 기준을 한 번만 잡아보면요. 이제 쿨타임 때문에 스킬이 안 누르는 버튼 되는 상황에서 훨씬 덜 헤맬 겁니다. 그리고 밸런스 조정할 때도 감이 아니라 어디를 만져야 하는지가 보이기 시작해요. 다음 영상에서는요. 이 기준을 가지고 실제로 스킬 세 개짜리 캐릭터 로테이션을 예시로 잡아서 쿨타임을 어떻게 뽑는지 단계별로 보여드릴게요. 댓글로 하나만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설계 중인 스킬 중에 쿨타임이 제일 애매한 스킬이 뭐예요? 스킬 이름이랑 역할만 적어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케이스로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구독이랑 알림 설정해두면 다음 편 놓치지 않습니다.